아, 어제 카토가 하는 거 보고 겁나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자 싶어서 해봤습니다. 귀여운 인터넷 엔젤과 약속한 거야. 오케이. 네, 처음부터. 방송용 계정을 만들었어.
음악이 게임.
로그인. 로그인했구나. 이제 시작인가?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 있자. 만약 내가 인터넷에서 죽거나 잡히거나 깨지거나 찌리거나 조리돌림 당하거나 신기거나 미쳐버려도 우린 언제나 함께야. <laughs> 광기. 광기. 와. 맞아. 지금부터 넌 피야. 내가 좋아하는 퍼펙트한 사람이니까. 오, 남자친구가 모드예요. 남자친구가 지능검이에요. 이것저것 마구 시켜줘. <laughs> 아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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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초텐 등장! 젤하! 와줘서 고마워. 얼굴 완전 연예인급. 이런 건 읽어줘야지. 읽어줘야 되는데. 방송 속도 왜 이렇게 빠르지? 얼굴이 예뻐서 정말 다행이야. 주여 감사합니다. 얘들아, 예쁜 여자한테 속으면 안 된다. 팔로워 1000명 늘었다고? 이거 말도 안 되지 솔직히. 야, 방송 한 번 해도 10명 늘리기도 힘든데 방송 한 번에 1000명 늘었나? 근데 로나 마망은 방송 한 명에 10,000명씩 막 늘었던 것 같은데. 왜? 될 거야. 피가 정말 최고야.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 피 잘 부탁해, 피. 좋아, 방송을 해서 팔로워를 늘리자. 제일하, 인터넷 엔젤 초텐이야. <laughs> 완전 내 스타일. 댓글 왜 이렇게 없어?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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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나도 날 원하는 사람이 없어. 아니, 그럴 리가. 이거 지웠어. 나 지우려고 한 거 아닌데 읽어줄라 그랬는데. 아, 이것만 읽어줄 수 있는 거야? 왜 이것만 읽어줄 수 있는 거지? 아, 유료챗만 읽어주는 거야? 우와, 이거 돈미세네. 로나 로나 땅땅, 로나 로나 땅땅. 이메일. 아니, 이런 식이면 사실 보통은 팔로워 1만 명을 넘겨서 수익을 낸다기보다 나가서 알바를 하지 않습니까? 정신머리가 썩어 빠졌습니다. 이 친구 빨리 갱생을 시켜야 되는 건데 안 되겠어. 어른의 놀이로 갱생을 시켜줘야겠어.
로나 로나 땅땅 로나 로나 땅땅. 아싸, 돈 벌었어요. 최고야. 좋아. 사랑해. 최고의 여친이지. 밥도 먹여주고 집세도 주고. 안티랑 현피 뜨기. 7,900명 본다. 우와, 대박이다. 어쩔, 부럽다. 완전 대기업이네. 로나땅도 8,000명씩 봤었는데. <laughs> 다 미국 가가지고 망했지. 미국만 가랬더니 방송도 미국 보네. <laughs> 아유, 고마워. 그렇게 얘기해줘서. 로나 로나 땅땅 로나 로나 땅땅. 보라색. 더 칭찬해. 최고야. 러브. 러브. 아, 근데 되게 음습하다 진짜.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어. 어른의 놀이를 하자. 베개 싸움 시작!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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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뭐야? 베개 엔딩이야? 아, 갱생 엔딩이야? 와, 갱생했다. 스트리머 졸업했다. 베개 싸움 중독자가 되어버린. 여러분, 야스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야스를 멀리하고 건강해졌다니까. 이 마음이 얼마나 좋습니까? 건강이 넘쳐서 승천해버렸네. 베개 싸움만 했는데 갑자기 은퇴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 남자친구는 어떻게 된 거지? 버림받은 건가? 근데 둘이 결혼하는 엔딩도 별로 그렇게 해피엔딩은 아닌 것 같아요. 미래가 안 보여요. 로나 로나 땅땅 로나 로나 땅땅.